나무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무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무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사월 십이일 아침 독송 시작합니다. vitthatabalasuttaṃ 상세한 힘경. 사띠마니 비까웨 발라니 까따마니 사따 사따 발라 위리야 발랑 히리 발랑 오따빠 발랑 사띠 발랑 사마디 발랑 빤냐 발랑. 비구들이여, 이런 일곱 가지 힘이 있다. 어떤 일곱 가지인가? 믿음의 힘, 정진의 힘, 히리의 힘, 오따빠의 힘, 사띠의 힘, 삼매의 힘, 지혜의 힘이다. 까따만쩌 비카웨 사따 발랑 이다 비카웨 아리야 사와꼬 사또 호티 사따 하띠 따타가따사 보딩 이티피소 바가와 아라항 삼마 삼부또 위짜자라나 삼빤노 수가또 로카위두 아누따로 뿌리사 담마사라티 사타데와 마누사낭 붓도 바가와띠 이당우짜띠 비카웨 사따 발랑. 비구들이여, 무엇이 믿음의 힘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믿음을 가졌다. 이렇게 그분 세존께서는 모든 번뇌 떠나신 분, 스스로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신 분, 밝음과 실천을 갖추신 분, 진리의 길 보이신 분, 세상 일을 모두 훤히 아시는 분, 어리석은 이도 잘 이끄시는 위없는 분, 신과 인간의 스승, 깨달으신 분, 존귀하신 분이시다. 라고 여래의 깨달음을 믿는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믿음의 힘이라고 불린다.
까타만쩌 비카웨 위리야 발랑 이다 비카웨 아리야 사와코 아라따 위리요 위하라띠 아쿠살라낭 담마낭 파하나야 쿠살라낭 담마낭 우파삼파다야 타마와 달하 파라까모 아니키타 두로 쿠살레수 담메수 이당우짜티 비카웨 위리야 발랑. 비구들이여, 무엇이 정진의 힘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불선법들의 버림을 위해 선법들의 성취를 위해 열심히 정진하면서 머문다. 선법들에 대해 열정적이고 책임을 포기하지 않는 강한 자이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정진의 힘이라고 불린다. 까타만쩌 비카웨 히리 발랑 이다 비카웨 아리야 사와코 히리마호티 히리야띠 까야 두짜리테나 와치 두짜리테나 마노 두짜리테나 히리야띠 파파까낭 아쿠살라낭 담마낭 사마빠띠야 이당우짜띠 비카웨 히리 발랑. 비구들이여, 무엇이 히리, 자책의 두려움의 힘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히리를 가졌다. 몸의 나쁜 행위와 말의 나쁜 행위와 의의 나쁜 행위에 대한 자책을 두려워하고 악한 불선법들의 성취에 대한 자책을 두려워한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히리의 힘이라고 불린다. 까타만쩌 비카웨 오따파 발랑 이다 비카웨 아리야 사와코 오따피 호티 오따파티 까야 두짜리테나 와치 두짜리테나 마노 두짜리테나 오따파티 파파까낭 아쿠살라낭 담마낭 사마빠띠야 이당우짜티 비카웨 오따파 발랑. 비구들이여, 무엇이 오따파, 타책의 두려움의 힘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오따파를 가졌다. 몸의 나쁜 행위와 말의 나쁜 행위와 의의 나쁜 행위에 대한 타책을 두려워하고 악한 불선법들의 성취에 대한 타책을 두려워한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오따파의 힘이라고 불린다. 까타만쩌 비카웨 사띠 발랑 이다 비카웨 아리야 사와코 사띠마호티 빠라메나 사띠 네파케나 사마나가또 찌라까땀삐 찌라바시땀삐 사리따 아누사리따 이당우짜띠 비카웨 사띠 발랑.
비구들이여, 무엇이 사띠, 알아차림의 힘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사띠를 가졌다. 최상의 사띠와 신중함을 갖추어 오래전에 행한 것에게도 오래전에 말한 것에게도 다가가서 기억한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사띠의 힘이라고 불린다. 까타만쩌 비카웨 사마디 발랑 이다 비카웨 아리야 사와꼬 위위찌와 까메히 위위자 아쿠살레히 담메히 사위따깡 사위자랑 위웨까장 삐띠 수캉 빠타망 자낭 우빠삼뻗저 위하라띠 위따카 위자라낭 우파사마 아짜땅 사마 삼파사다낭 제따소 에고디 바왕 아위따깡 아위자랑 사마디장 삐띠 수캉 두띠양 자낭 우파삼뻗저 위하라띠 삐띠야저 위라가 우페카꼬 저 위하라띠 사토 저 삼파자노 수칸 저 까예나 파티상 외데띠 양땅 아리아 아치칸띠 우페카꼬 사티마 수카 위하리띠 따띠양 자낭 우파삼빠저 위하라띠 수카사 저 파하나 두카사 저 파하나 부페와 소마나사 도마나사낭 아탕가마 아두카 마수깡 우페카 사띠 파리수띵 짜투땅 자낭 우파삼빠저 위하라띠 이당 우짜띠 비카웨 사마디 발랑. 비구들이여, 무엇이 삼매의 힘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소유의 삶에서 벗어나고 불선법들에서 벗어나서 위딱가가 있고 위짜라가 있고 떨침에서 생긴 기쁨과 즐거움의 초선을 성취하여 머문다. 위딱가와 위짜라의 가라앉음으로 인해 안으로 평온함과 마음에 집중된 상태가 되어 위딱가도 없고 위짜라도 없이 삼매에서 생긴 기쁨과 즐거움의 제이선을 성취하여 머문다. 기쁨의 바램으로부터 평정하게 머물고 사띠와 바른 앎을 가지고 몸으로 즐거움을 경험하면서 성인들이 평정을 가진 자, 사띠를 가진 자, 즐거움에 머무는 자라고 말하는 제삼선을 성취하여 머문다. 즐거움의 버림과 괴로움의 버림으로부터 이미 만족과 불만들의 줄어듦으로부터 괴로움도 즐거움도 없고 평정과 청정한 사띠의 제사선을 성취하여 머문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삼매의 힘이라고 불린다.
까타만쩌 비카웨 빤냐발랑 이다비카웨 아리야 사와코 빤냐와 호띠 우다야타 가미니야 빤냐야 사마나가또 아리야야 니페디카야 삼마두카카야 가미니야 이당 우짜띠 비카웨 빤냐발랑 이마니코 비카웨 사따발라니띠. 비구들이여, 무엇이 지혜의 힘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지혜를 가졌다. 자라남 줄어듦으로 이끌고 성스러운 꿰뚫음에 의해 바르게 괴로움의 부서짐으로 이끄는 지혜를 갖추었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지혜의 힘이라고 불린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일곱 가지 힘이다. 사따발랑 위리연저 히리 오따피양발랑 사띠발랑 사마디저 빤냐 외 사따망발랑 에테히 발라와 비쿠 수캉지와띠 빤디또. 믿음과 정진의 힘, 히리와 오따빠의 힘, 사띠와 삼매의 힘, 일곱 번째로 지혜의 힘. 이런 힘을 가진 현명한 비구는 행복하게 산다. 요니소 위치네 담망 빤냐 야탕 위빠사띠 빠쪼 따세와 니빠낭 위모코호띠 째따소띠. 들어맞게 법을 조사하고 지혜로서 의미를 관찰한다. 등불을 끄, 불어서 끄듯이 심히 해탈한다. Vithatadhanasuttaṃ 상세한 재산경. 사띠마니 비카웨 다나니 까따마니 사따 사따다낭 실라다낭 히리다낭 오따빠다낭 숫다다낭 짜가다낭 빤냐다낭. 비구들이여, 이런 일곱 가지 재산이 있다. 어떤 일곱 가지인가? 믿음의 재산, 계의 재산, 히리의 재산, 오따빠의 재산, 배움의 재산, 보시의 재산, 지혜의 재산. 비구들이여, 이런 일곱 가지 재산이 있다. 까타만쩌 비카웨 사따다낭 이다비카웨 아리야 사와코 사토호띠 사따하띠 따타가따사 보딩 이티피소 바가와 아라항 삼마삼부또 위짜짜라나 삼판노 수가또 로카위두 아누따로 뿌리사 담마사라티 사타데와 마누사낭 붓도 바가와띠 이당우짜띠 비카웨 사따다낭. 비구들이여, 무엇이 믿음의 재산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믿음을 가졌다.
이렇게 그분 세존께서는 모든 번뇌 떠나신 분, 스스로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신 분, 밝음과 실천을 갖추신 분, 진리의 길 보이신 분, 세상 일을 모두 훤히 아시는 분, 어리석은 이도 잘 이끄시는 위없는 분, 신과 인간의 스승, 깨달으신 분, 존귀하신 분이시다 라고 여래의 깨달음을 믿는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믿음의 재산이라고 불린다. Katamanco bhikkhave siladhanang ida bhikkhave ariya sravako panati pata pati virato hoti adinnadana pati virato hoti kamesu michacara pati virato hoti musavada pati virato hoti suramerayo macca pamada dana pati virato hoti 이당 우짜티 비카웨 실라다낭. 비구들이여 무엇이 계의 재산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생명을 해치는 행위를 피하고 주지 않는 것을 가지는 행위를 피하고 음행에 대해 삿된 행위를 피하고 거짓을 말하는 행위를 피하고 술과 발효액 등 취하게 하는 것으로 인한 방일한 머뭄을 피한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계의 재산이라고 불린다. Katamanco bhikkhave hiridhanang ida bhikkhave ariya sāvako hirima hoti hiriyatti kaya duccaritena vaci duccaritena mano duccaritena hiriyatti papakānaṃ akusalānaṃ dhammānaṃ samāpattiyā 이당 우짜티 비카웨 히리다낭. 비구들이여 무엇이 히리 자책의 두려움의 재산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히리를 가졌다. 몸의 나쁜 행위와 말의 나쁜 행위와 의의 나쁜 행위에 대한 자책을 두려워하고 악한 불선법들의 성취에 대한 자책을 두려워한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히리의 재산이라고 불린다. Katamanco bhikkhave ottappadhanang ida bhikkhave ariya sāvako ottappi hoti ottapatti kaya duccaritena vaci duccaritena mano duccaritena ottapatti papakānaṃ akusalānaṃ dhammānaṃ samāpattiyā 이당 우짜티 비카웨 오따빠다낭. 비구들이여 무엇이 오따빠 타책의 두려움의 재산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오따빠를 가졌다. 몸의 나쁜 행위와 말의 나쁜 행위와 의의 나쁜 행위에 대한 타책을 두려워하고 악한 불선법들의 성취에 대한 타책을 두려워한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오따빠의 재산이라고 불린다.
Katamañca bhikkhave suttadānaṃ. Idha bhikkhave ariyasāvako bahusutto hoti suttadharo suttasanniccayo. Ye te dhammā ādikalyāṇā majjhekalyāṇā pariyosānakalyāṇā satthaṃ sabyañjanaṃ kevalaparipuṇṇaṃ parisuddhaṃ brahmacariyaṃ abhivādanti. Tathārūpassa dhammā bahusutā honti tattha vacasā paricittā manasānupekkhitā diṭṭhiyā suppaṭivittā. Idaṃ vuccati bhikkhave suttadānaṃ. 비구들이여, 무엇이 배움의 재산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많이 배우고 배운 것을 명심하고 배운 것을 쌓는다. 처음도 좋고 중간에도 좋고 끝도 좋은 의미를 갖추고 표현을 갖춘 법들과 온전하게 완전하고 청정한 범행을 선언하는 가르침을 많이 배우고 만족하고 말에 의해 익숙해지고 의로서 이어보고 견해로서 잘 꿰뚫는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배움의 재산이라고 불린다. Katamañca bhikkhave cāgadānaṃ. Idha bhikkhave ariyasāvako vigatamalamaccherena cetasā āgāraṃ accavasati muttacago payatappāni ossakara to yaca yogo dāna saṃvibhāgarato. Idaṃ vuccati bhikkhave cāgadānaṃ. 비구들이여, 무엇이 보시의 재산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인색의 때에서 벗어난 심으로 자유롭게 보시하고 손은 깨끗하고 주기를 좋아하고 다른 사람의 요구에 응할 준비가 되어 있고 베품과 나눔을 좋아하며 재가에 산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보시의 재산이라고 불린다. Katamañca bhikkhave paññādānaṃ. Idha bhikkhave ariyasāvako paññāvā hoti udayattagāminiyā paññāya samannāgato ariyāya nivedikāya sammādukkhakkhayagaminiya. Idaṃ vuccati bhikkhave paññādānaṃ. Imāni kho bhikkhave satta dānānīti. 비구들이여, 무엇이 지혜의 재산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는 지혜를 가졌다. 자라남 줄어듦으로 이끌고 성스러운 꿰뚫음에 의해 바르게 괴로움의 부서짐으로 이끄는 지혜를 갖추었다. 이것이 비구들이여 지혜의 재산이라고 불린다. 비구들이여, 이런 일곱 가지 재산이 있다.
사따다낭 실라다낭 히리 오따삐양 다낭 수따다난쩌 짜고쩌 빠냐웨 사따망 다낭. 믿음의 재산, 계의 재산, 희리와 오따빠의 재산, 배움과 보시의 재산, 일곱 번째로 지혜의 재산. 야싸에 떼다나 아티 이띠아 뿌리사사와 아달리또 띠땅 아후 아무강 따싸 지위땅. 여자거나 남자 가운데 이런 재산을 가진 사람을 가난하지 않다고 사람들은 말한다. 그의 삶은 쓸모없지 않다. 따스마 사떤쩌 실란쩌 빠사당 담마다사낭 아누윤제 다메다위 사랑붓다나 사사난띠. 그러므로 현명한 자는 믿음과 계와 분명하게 법을 보는 일, 그리고 부처님들의 가르침에 대한 기억을 실천하게 해야 한다. 아사따수땅, 믿음이 없는 사람 경. 아사뿌리 산저 오비카웨 대세사미 아사뿌리세나 아사뿌리사따란저 사뿌리 산저 사뿌리세나 사뿌리사따란저 땅수나다 사두강 마나시카로타 바시사미띠 이왕반때 띠코테 비쿠 바가와또 빠짜소승 바가와에 따다오죠. 비구들이여, 그대들에게 고결하지 않은 사람과 고결하지 않은 사람보다 더 고결하지 않은 사람, 그리고 고결한 사람과 고결한 사람보다 더 고결한 사람에 대해 설하겠다. 그것을 듣고 잘 사고하라. 나는 말할 것이다. 알겠습니다, 대덕이시여 라고 그 비구들은 세존에게 대답했다. 세존은 이렇게 말했다. 까타모쩌 비카웨 아사뿌리소 이다 비카웨 에까쪼 아사토 호티 아히리코 호티 아노타피 호티 아빠사 아빠수토 호티 꾸시토 호티 무타사티 호티 두반뇨 호티 아양 우짜티 비카웨 아사뿌리소. 비구들이여, 무엇이 고결하지 않은 사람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어떤 사람은 믿음이 없고 희리가 없고 오따빠가 없고 배우지 못했고 게으르고 사띠를 잊었고 지혜가 없다. 이 사람이 비구들이여 고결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불린다.
Katamo ca bhikkhave asapppurisena asapppurisataro. Idha bhikkhave ekacca attanā ca assatto hoti paranca assattiye samadapeti. Attanā ca ahiriko hoti paranca ahirikattāya samadapeti. Attanā ca anottappi hoti paranca anottappe samadapeti. Attanā ca appasutto hoti paranca appasutte samadapeti. Attanā ca kusito hoti paranca kosacce samadapeti. Attanā ca muttassatti hoti paranca muttassacce samadapeti. Attanā ca duppañño hoti paranca duppaññattāya samadapeti. Ayaṃ uccati bhikkhave asapppurisena asapppurisataro. 비구들이여, 무엇이 고결하지 않은 사람보다 더 고결하지 않은 사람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어떤 사람은 자기도 믿음이 없고 남에게도 믿음이 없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희리가 없고 남에게도 희리가 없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오따빠가 없고 남에게도 오따빠가 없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배우지 못했고 남에게도 배우지 못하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게으르고 남에게도 게으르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사띠를 잊었고 남에게도 사띠를 놓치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지혜가 없고 남에게도 지혜가 없도록 부추긴다. 이 사람이 비구들이여 고결하지 않은 사람보다 더 고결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불린다. Katamo ca bhikkhave sappuriso. Idha bhikkhave ekacca satto hoti hirima hoti ottappi hoti bahussuto hoti aratta viriyo hoti satima hoti paññā hoti. Ayaṃ uccati bhikkhave sappuriso. 비구들이여, 무엇이 고결한 사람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어떤 사람은 믿음이 없고 희리, 믿음이 있고 희리가 있고 오따빠가 있고 많이 배웠고 열심히 정진하고 사띠를 가졌고 지혜가 있다. 이 사람이 비구들이여 고결한 사람이라고 불린다. Katamo ca bhikkhave sappurisena sappurisataro. Idha bhikkhave ekacca attanā ca satta sampanno hoti paranca satta sampadaya samadapeti. Attanā ca hirima hoti paranca hirimataya samadapeti.
아따나저 오따피 호띠 빠란저 오따페 사마다페띠 아따나저 바후수또 호띠 빠란저 바후사체 사마다페띠 아따나저 아라따 위리오 호띠 빠란저 위리야람베 사마다페띠 아따나저 우파티따사띠 호띠 빠란저 사띠 우파타네 사마다페띠 아따나저 반야 삼판노 호띠 빠란저 반야 삼파다야 사마다페띠 아양 우짜띠 비카웨 사뿌리세나 사뿌리사따로띠. 비구들이여, 무엇이 고결한 사람보다 더 고결한 사람인가? 여기 비구들이여, 어떤 사람은 자기도 믿음을 갖췄고 남에게도 믿음을 갖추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희리가 있고 남에게도 희리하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오따파가 있고 남에게도 오따파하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많이 배웠고 남에게도 많이 배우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열심히 정진하고 남에게도 노력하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사띠를 확립했고 남에게도 사띠를 확립하도록 부추긴다. 자기도 지혜를 갖췄고 남에게도 지혜를 갖추도록 부추긴다. 이 사람이 비구들이여 고결한 사람보다 더 고결한 사람이라고 불린다. 사월 십이일 아침 독송 마칩니다. 수키노 호타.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